영어, th, th를 알아 봅시다. 한국어에 없는 발음이에요. 영어, th, th를 알아 봅시다. 영어, th. 혀를 윗니에 바짝 대고 공기를 뿜어내면서 성대를 울리지 않아요. th, th. 영어, th. 혀를 윗니에 바짝 대고 공기를 뿜어내면서 성대를 울려요. The, the 영어 the 가 쓰이는 단어를 봅시다. t h 배쌈쌈쌈쌈 t h 쌈쌈쌈쌈쌈쌈 t h 쌈쌈쌈쌈쌈쌈쌈쌈쌈쌈쌈쌈 Think, th, i n k bath, th, earth. 이번엔 th, th, this, th, that, th, father, th, mother. 영어 발음 th, th를 알아봤어요. thumb. th. bath. the. this. the. father.